오늘은 프라하 첫날.
프라하 첫날 <laughs> 말해도 되지 않을까?
프라하의 연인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나도.
어제 너 엄청 일찍 자던데. 우와. 우와. 너무 크고 예뻐요.
<laughs>
우와, 뭐 이런 데가 다 있네. 호가 보관되어 있는 고딕 양식의 건물이래.
와, 이거는 와.
근데 여기가 스테인드 글라스로 유명하고
야, 이거 안 담겨. 진짜 멋있는데 고프로에 안 담깁니다. 안 담깁니다.
약간 듀공처럼 나오는데.
<laughs> 어? 듀공? <laughs> 가보자. 오르간의 크기가 굉장합니다.
야, 저기 봐.
우와.
여기가 제일 크다.
진짜. 그리고 천장이 엄청 높아.
오, 얼마나 될라나.
이 장미창도 안 담기네. 설명이 궁금해서 성당 안에서 <laughs> 유튜브 보기.
우와.
아, 오.
아, 오.
와, 진짜? 이르르 이려나. 그니까.
진짜 그린 티가 나네.
그림 그 붓터치 같은 게 보인다.
오, 진짜 대박.
아.
와, 근데 어떻게 이걸 이렇게 그리지? 와, 진짜 예쁘다.
여기는 구왕궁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행사를 하는가 보다.
응.
여기가 2층도 있다고 하더라고.
여기 오른쪽에 올라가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
오.
가보도록 합시다. 짜자자잔.
야, 여기 다 보여.
너 테레지아의 친구로 인정하노라.
마리아 테레지아. 아니, 얼굴이 익숙한.
어떻게 알아보라. 900년대에 건설됐대.
되게 오래된 거구나.
프라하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진 성당이고 건축 시기를 고려했을 때 엄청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아, 900년대에 지었다고? 근데 되게 튼튼해 보여.
그러면은
그리고 저 지붕이 지금 짜맞춤이야.
목재네, 또 지붕은 우리의 기술을 가져온다.
어, 그니까. 이거 우리가 잘하는 건데.
그러니까.
어떻게 소재가 어떤 거 같나요?
돌입니다. 재료공학과에게 배웠어요. 그렇지만 황금소로가 어디 있나?
여기 이쪽 아닐까? 아, 여기 위에 올라가는 데인가?
아, 여기래.
여기인가?
어.
우와.
아, 여기래.
아, 그래? 황금소로 엽서잖아.
오.
3,000원?
여기 무하 작품 있다.
헉, 이거 카프카 아님?
카프카다. 진짜 어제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아무 감흥 없었는데,
오늘 그걸 보니까 감흥이 생겨버렸.
Hello. Hello.
Hello.
Welcome to Franz Kafka House. During winter 1960-1970, and Franz Kafka probably sitting near this window since he really loved to see stars from the sky.
와.
Yeah.
와.
Writing in a very dark and cold room, in complete solitude. Yeah.
We are Kafka now.
You're now Kafka, exactly.
<laughs> 프란츠 카프카가 작품 활동을 했던 공간에서 잠깐 보고 왔고요.
Yeah.
나 무하 좋아.
어디야, 그래서 황금소로?
지나간 거 같지 않나? 여기 좀 귀여운디?
가볼까? 우와.
60 곱하면 6,000원?
6,000원.
괜찮은데? 나 이 작품 좋아.
무화 좋아.
무하 좋아. 26 1,200원.
그러게. 이거 좋다.
어제보다 싼 거 같은데?
아,
어제 1,500원 말했던 거 같은데? 이것도 있어. 큰 거. 46 2,400원. 무하가 만든 모자이크는 없네.
그러게.
황금 소로의 고문방을 왔습니다. 헐.
이런 어마어마한 허거덩거덩스한 상황.
허거덩 거덩스다 진짜. 이야! 이야!
이야! 이야! 이야!
올라가는 사람이 더 편한데?
그니까.
이야. <laughs> 원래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건 방어용은 아니었나 보네.
어.
오, 카페입니다.
이것으로 프라하성 구경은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봤죠?
11시 꼭 아침에 오세요.
오픈런 추천!
사람이
오,
미쳤다.
도시 경관이 1등, 1등. 보여? 뭐가 보여?
보여.
<laughs> 뭐가?
우리 같은 난쟁이들을 위해 만들어놨어.
<laughs> 이게 뭔데? 이제 밥 먹으러 설렁설렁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걸어 올라와야 되는 거야?
어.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시킬까?
좋아.
이게 얼음 주나?
이거 위스키 아니야, 이거? 꼴네뇨와 고은애가 그렇게 먹으라고 했던 폭립. 음식이 빨리 나와서 좋네.
음.
은혜야 드디어 먹는다.
<laughs> 말 들었으니까 입국을 허락해줘라. 음. 같이 먹어봤어? 빵이랑?
꼴네뇨도
궁합이 미쳤어. 난 고기만 먹었을 땐 그냥 그랬는데, 어우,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네, 폭립 얼마 안 되네, 이거.
우리를 너무 소녀로 보셨네.
과소평가했다. 저희를 너무 과소평. 에이, 너무 가능하네.
<laughs> 아쉬울 뻔했네. 두 개 다 안 먹었으면.
진짜. 맛있지, 꼴네뇨 맛있지?
난 이게 더 맛있다.
<clears throat> 아, 잘한다, 잘한다.
또 학생이랑 또 다른 맛이네.
끝장냈습니다. 두 번째로 먹은 것 같은데, 우리가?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까를교라고 합니다. <gasps> 와, 예쁘다.
조승연 작가님처럼 찍어줄까?
<laughs> 여기는 체코의 가장 유명한 까를교라고 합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각종 성인들의 <laughs> 조각상이 있는 걸 알 수 있죠. 누군지는 저도 모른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반짝반짝거리네요. 불타바강을 가로지르는 <laughs> 이 다리는 까를 4세가 세운 다리라고 합니다. 여기를 보시죠. <laughs>
만나는데?
음?
야, 윤니야, 나는 여기에만 한 30분 있어도 될 것 같아.
어, 나도.
너무 따뜻하고 너무 좋아.
너 따뜻한 게 좋은 거지? 이 자식이.
<laughs>
다른 게 아니라 따뜻한 게 좋은 거잖아.
지금 너무 따뜻해. 좀 추워서 공항에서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왼쪽을 만지면 배우자가 나에게 평생 순종한다.
아니, 왼쪽은
오른쪽을 만지면 프라하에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당신의 선택은?
<laughs> 둘 다 만져야죠.
<laughs>
<laughs> 얘 너무 표정이 웃기지 않아?
어. 까를 4세셔? 프라하에 다시 오고.
어.
아.
아, 너무 예쁘다.
<laughs>
<laughs> 행복해졌어. 배우자가 나에게 순종할 생각에. <laughs> 행복.
저희는 낮잠을 한 사발이 땡기고 좀 더 옷을 따뜻하게 입은 다음에 이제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다음에 오른쪽.
아침 동안 다녀보니까 좀 추워가지고 <laughs> 너무 얇게 입고 다니면은 금방 들어와야 될 것 같더라고요. 3월 초에 프라하는 추운 편입니다.
쌀쌀함.
구시가지 광장에 왔습니다.
저희는 한인민박 사장님이, 당연하지.
나 하나 먹는 거야. 알았지?
저희는 한인민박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굴뚝빵집에 왔습니다. 여기가 항상 따끈따끈한 굴뚝빵을 줘서 엄청 맛있다는 소문을 듣고 왔어요. 냄새 미쳤다. 오리지널, basic, basic.
맛있겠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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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먹어볼래? 초코가 진짜 맛있어. 맛있지?
<laughs> 나에겐 좀 달아.
아, 진짜?
응.
그냥 한번 먹어봐야 돼.
응.
오히려 이것만 먹으면 좀 달게 느껴진다. 반대로. 아, 왜 이렇게 맛있냐? 나 진짜 수박 알싸매산 안 좋아하는데.
한국인의 빛과 소금.
아, 좀 우리 카페에서 제일 오래 있었던 게 언젠지 알아? 공항에서. 한 40분. 그 다음 바움쿠헨 30분.
방구에 30분이었다고?
바움쿠헨 30분이었어.
먹은 게 10분이었고.
결제 대기 20분. 그래서 이렇게 쉬는 거 처음이야, 처음.
아닌데?
파리에서 한번 갔나?
파리에서 카페를 간 기억이 없다.
여기도 거의 한 40분 있다가 나오고.
일기도 쓰고 밥도 먹고 다 했는데?
40분? 이거 아이스크림도 <laughs> 30분.
<clears throat> 이거 30분이라고?
여기 진짜 오래 안 있었어.
나 여기 진짜 오래 있었던 줄 알았는데. 1시간을 넘기지 않는.
체류 시간.
보여? 한다 한다. 여기서 근데 해골이 움직이는 것만 잘 보이고 사람 얼굴은 잘 안 보인다. 다시 열심히 걸어서 테스코에 왔습니다.
DISCO 미친 듯이 춤추고.
70.
1,400원? 진짜 싸네? 아니네, 4,200원이네. 아니네, 4,900원이네.
키가 큰.
아니네, 4,200원 맞네.
76, 42, 4200. 어? 고장났다. 유명하다면 또 사 먹어주는 것이 인지상정.
인지상정. 1,400원?
아, 이건 여기가 싸네.
그리고 뭔가 처음 보는 게 있는데?
이런 거. 이것도 처음 보는데? 플라워 파워.
밀크베렌.
86, 48, 4,800원. 싸진 않은데? 아, 모차르트 쿠겔 진짜 싸네?
아, 모차르트 진짜 개맛있는데.
46, 24, 2,400원.
헉, 나 그거 살래.
아, 이걸로 산다.
다시 올라가. 근데 이거 맞을까? 클럽 카드 뭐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70인 거 같지?
카드가 있어야 40.
그치?
그래서 사람들이 멤버십 가입하고 온다고 하긴 하더라. 클럽 카드를 발급받기 위해 급하게 가입 중인 유니.
이게 내 비밀번호를 다 찍고 있네.
<laughs> 이 정보는 이제 제 겁니다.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할인받을 수 있다! 원래 70인데 39에 가능요.
야, 이거 30씩이나 싸. 1,800원이 싸.
그니까 하라는 거죠?
말이 됨?
우리 엄마 견과류 좋아하는데.
우리 엄마도.
우리 엄마 다람쥐인데 완전. <laughs> 네, 우리 엄마.
다람쥐인데 이러고 있네. 땡콩 있어, 땡콩. 아, 근데 salted 안 좋아하는데, 우리 엄마.
우리 엄마도 여기도 짠 과자.
아, 야, roasted with honey가 있다.
우리 엄마 단 거 안 좋아하는데?
아, <laughs> 어머니, 어머니.
<laughs> 많이 까다로우신.
저는 어머니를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탄산수인데 이 향이 들어있는 건가 봐. 음료수 마시고 싶어.
먹어, 먹어. 이거 근데 유명한 것 같아. 마그네시아. 1,800원. 망고. 맛있겠다. 큰 거 하나씩 먹어.
하나씩 먹어? 아, 뭐 먹지? 시트러스 믹스 먹을까? 이거 먹을래.
그 아로마티.
진저 에일 먹겠습니다.
<gasps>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750g인데 80크로나야.
진짜 싸.
4,800원? 파리에서 산 거보다 싸다.
너무 슬퍼.
<laughs> 사! 어차피 까르보백 들고 기내 갈 거라며. 왜?
이건 무리야. <laughs> 너무 무거워.
왜?
아, 진짜 맛있겠다. 개 맛있겠다. 나 진짜 좋아하는데.
이쪽 우리 엄마 치즈 사다 주면 좋아할 텐데. 깜막내로 사다 줘야지.
<laughs> 요새 마트에 강한 편. 과일
어? 괜찮은데? 하나 먹을까?
3,000원?
이게 뭘까?
좀 비싸네. 코코넛.
어? 당근.
과일 하나. 아, 저런 거 뭐 돈 주고 사 먹니? <laughs> 당근 먹고 싶어? <laughs> 하나 사.
Oh yeah.
너만 먹어. <laughs> 아, 우리 요거트 사야 되는데.
어.
왜 이렇게 재밌니, 마트?
마트 짱. 사카린.
<gasps> 옥수수에 넣어 먹는 거.
<laughs> 이게 뭐야? 얘는 사카린이 아스파탐.
아스파탐. 스테비아. 대박.
역시 저당이 대세지.
진짜 사야 할 것을 사자. <laughs> 요거트 어딨니?
<laughs> 곁다리로 잘 빠지는 편.
<laughs>
여기 다 요거트야.
아 진짜?
천국이야. 새로 나온 거 먹어봐야겠다.
아빠한테 또 이거 보여주면 너무 부실하게 먹는다 뭐라 하겠다.
점심을 보내드려.
<laughs> 점심 4인분 먹었네. 맛있어? 그래? 아니 뭐야 이거 그냥 저거잖아.
뭔 줄 알았는데?
비오트잖아.
뭔 줄 알았는데?
나 잘못 샀어 또 내가.
<laughs> 이게 내 건데.
아이씨. <laughs>
왜 내 거 까고 그래?
바보. 나 진짜 피곤한가 봐. 오늘은 오늘의 하울. 어쩌다 하울 진행자가 내가 되네. 오늘은 체코의 대형마트인 테스코에 갔어요. 여러분 무조건 테스코 클럽 카드를 발급받으십시오. <laughs> 발급받으십시오. 이게 가격 차이가 엄청 크고요.
네.
원래는 700 코루나 정도 썼는데 600 코루나로 약 6,000원 정도가 할인이 됐어요. 첫 번째로 산 건 체코의 국민 과자 코로나다 전병 과자라고 하고요. 조세미 바닐라 맛 헤이즐넛 맛을 샀습니다. 또 빠질 수 없는 모차르트 초콜릿. 테스코 클럽 카드 할인가로 2,400원 정도. 이거 각자 한 봉지씩 샀고요. 하리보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게 있어서 저는 젤리를 안 먹지만 하나 샀습니다. 여기 아니요, 그냥 집에 두고 하루에 하나씩만 먹으려고요.
선물용인가요?
<laughs> 한 20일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양제세요?
이거는 체코에서 유명한 초콜릿이라고 하는데 이게 꽤나 비쌌습니다. 40코루나 정도 했고
이거 3배 크기 정도 되는 게, 그랬는데.
60코루나? 막 이랬어. 3,600원. 말하고 보니까 별로 안 비싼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이게 엄청 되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샀고요.
<laughs> 하여튼 마트에선 비싸 보였습니다.
이거는 조세미 무에거 하스키.
뭔가 감초 마실 것 같아서 사봤어.
감초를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신기해가지고.
아 그래요? 한 개 샀답니다.
하나 먹어보자.
난 안 먹을래.
에이, 하나 먹어봐. 감초다. <laughs>
그리고 유명한 보타니쿠스 장미 오일을 샀습니다. 이거는 크림에 섞어 바르면 그렇게 좋다고 하고 오일만 발라도 흡수가 엄청 빨리 돼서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거랑 내 거 두 개 샀습니다. 오늘의 하울 끝!